페이벨, 페이벨 있죠. 여기는 부엉이, 부엉이. 여기는 알렉스트레트. 또 여기는 플렉타, 피핀, 피핀. 여기는 호랑이 바이솔, 호랑이 바이솔 많죠? 그리고 여기는 붉은 바이솔. 네, 이쁘죠? 지금 자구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는 금송, 금송 지금 이제 막 나오는 거라, 네, 이렇게 조금 지저분해도 괜찮습니다. 여기는 주얼리, 네, 주얼리. 네, 이거는 삼색, 삼색 물 잘 들었죠? 삼색 너무 이쁘죠? 삼색. 이거는 아직 어려요. 지금 자구 해놓은 거라. 이거는 칼칼로이. 네, 이쁘죠? 이것도 가운데가 여기서 물이 들어서 이뻐요. 이쪽으로 와서 이건 밸런스, 밸런스. 네, 너무 이쁘죠? 밸런스. 여기는 강화좀 있어요. 강화좀, 검은 강화좀, 또 청색 강화좀. 여기 와서는 텍스텐, 텍스텐. 얘도 붉은빛이 나서 물들어서 이뻐요. 한참 얼큰이고요. 여기 와서 솔방울, 솔방울, 솔방울도 아주 예뻐요. 몽실몽실 해갖고 아주 예뻐요. 얘는 아이오니 올케니. 네, 이렇게 잘 크고 있죠. 얘는 블랙탑, 블랙탑 아주 예뻐요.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몽실몽실. 얘는 청거미, 청거미. 얘도 자구가 많아요. 네, 얘는 왕거미, 왕거미. 지금 막 자구가들이 한참 이렇게 나와요. 왕거미도 자구가 많이 나와서, 예, 지금 10cm인데, 예, 꽉 찼죠?
능류도 지금 이거 봐요. 자구가 이렇게 빵빵이 찼습니다. 10cm에 착한 가격 줍니다. 네, 이거는 잉글랜드도 지금 자구가 한참 나오고 있어요. 이쁘죠? 자구가 많이 나와서 너무 이쁘죠? 잘 크고 있죠? 참 이뻐요. 다이소를 해서 얘는 유토피아. 네, 유토피아는 이름 안 써놓고, 네, 얘는 에드워드. 예쁘죠? 에드워드가 어파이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얘는 데니. 데니는 조금 파랗답니다. 우리 집에 있는 것은 다 찍은 것 같은데요. 여기는 종자 하려고 이렇게 종자를 심어 놨습니다. 그리고 예.